정의당 원내대표 노회찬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오만한 총리 지명 대응을 위한 야3당 원내대표 긴급회동을 제안합니다. 방금 박근혜 대통령이 새 총리 후보로 참여정부 정책수석을 지낸 김병준 국민대 교수를 내정했습니다. 오늘 박 대통령의 총리 지명은 국민과 국회에 대한 용서할 수 없는 도발입니다. 각종 의혹에 대해 국민들에게 한 번도 책임감 있는 반성과 사과를 한 적이 없는 대통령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총리 지명을 강행하는 것은 국민들이 대통령에 대해 느끼고 있는 분노를 전혀 개의치 않겠다는 뜻입니다. 또한 일방적인 총리 지명은 국회에 대한 도발입니다. 대통령이 총리를 지명한다고 해도 야당이 다수를 점하고 있는 국회에서 야당의 동의 없이는 총리를 임명할 수 없는 것은 불문가지의 사실입니다. 이를 잘 알고 있는 대통령이 야당이 그동안 줄기차게 요구한 총체적 반성과 진실규명 요구에는 이런 방구도 하지 않은 채 총리 지명을 강행하겠다고 하는 것은 야당도 개의치 않겠다는 선전포고에 다름없습니다. 지금 대통령이 할 일은 총리를 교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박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은 각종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대통령 본인에 대한 수사를 자진 요청하고 진실을 밝히는 일입니다. 또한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거취 여부를 국민 앞에 밝힐 때입니다. 이미 드러난 것만 하더라도 박근혜 대통령은 그 직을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무슨 총리 지명입니까? 저는 대통령의 오만한 총리 지명 강행과 관련 이를 국회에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야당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의논하기 위해 야3당 원내대표 긴급회동을 제안합니다. 긴급회동을 통해 전혀 물러섬이나 반성 없이 국민과 국회를 능멸하고 있는 대통령의 행태에 대해 국회 차원의 대응을 논의하고자 합니다. 더불어 정의당은 다시 한번 박 대통령에게 요구합니다. 지금은 총리를 임명할 때가 아니라 대통령의 거취를 스스로 고민할 때입니다. 대통령의 맹성과 결단을 촉구합니다. 2016년 11월 3일 정의당 원내대표 노회찬.